호악재가 뒤섞인 시장, 갈림길선 코스피. 자, 코스피 지금 현재 2100포인트가 이제 단기 저항선이 되는 게 아니냐라는 어떤 의견이 지금 대두되고 있는데 김병전 파트너에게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코스피 지수에 대한 어떤 그 지수의 어떤 방향성의 결정 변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좀 말씀을 이제 드린다면 사실 이제 2100포인트 넘기는 좀 상당히 힘들 거예요. 2100포인트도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상당히 이제 버거운 상황인데, 그 이유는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나눠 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국내 현황하고, 그다음에 이제 해외 현황, 이거 이제 두 가지를 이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적으로 보시면 우리가 가장 먼저 주식에서 관심 있게 봐야 될 그 사항이 바로 이제 금리 부분이거든요. 금리 이번에 아시다시피 25bp 이제 인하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기준금리가 1.25%포인트인데, 앞으로 한 번 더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많다. 그런 뉘앙스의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은 따라서 이제 환율은 조금 더 이제 오를 이제 가능성이 매우 많고요. 그래서 지금 환율이 지금 1100 오늘 87원이에요. 1187원을 마감했는데, 대개 지금 최근에 환율의 흐름을 보면 1180원이 강력한 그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환율은 단기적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한 올라간다면은 이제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1220원 정도까지 올라가지 않겠냐. 그래서 1180원에서 1220원 박스권 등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우리나라 그 반도체 업체인 그 SK 하이닉스 이런 게 이제 3분기 실적, 물론 뭐 삼성전자가 뭐 기대 이상의 실적이라고는 합니다만은 실제적으로 자세히 우리가 그 면밀하게 살펴보면 작년 동기 대비해서는 그 50 영업이익 같은 경우 한 56%로 상당히 이제 저조한 편이고요. SK 하이닉스도 이제 3분기 실적이 굉장히 뭐 저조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어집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90% 이상 하락 조정 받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일본 수출 규제가 여전히 풀리지 않고 있죠. 거기에다가 이제 경제 성장률 전망치 자체도 많은 경제 연구소에서 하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내적인 이슈만 하더라도 굉장히 지금 복잡한 문제가 엮여 있는데 해외적인 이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미중 무역 협상이 어느 정도 좀 진전이 돼서 주가에 좀 반영되고 있는 모습이나 또 한편으로 보면 뭐 무역 협상이 또 장기화될 것이다. 그런 것들이 하나의 어떤 우려 사항으로 될 수도 있고요. 가장 또 중요한 내용을 하나 보면 미국 경제에 있어서 미국의 어떤 개인 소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경제 성장률 측면에서 미국의 개인 소비가 상당 부분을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한 60% 차지하고 있는데 미국 소매 판매가 부진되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그 브렉시트, no deal 브렉시트 가능성 이런 것들이 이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떤 호재보다는 악재가 많이 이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뒤섞여 있는데 우리나라 상황만 보더라도 주식은 주가 코스피 지수 자체는 2100포인트를 강하게 뚫기는 힘들 것 같고요. 2100에서 2000포인트 그 상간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잘 들었습니다. 박윤진 파트너에게 질문할게요. 지금 뭐 no deal 브렉시트 초안이 극적으로 이제 합의를 봤다 이런 이슈로 지금 유럽 증시 흐름이 상당히 좀 양호하게 전개되고 있는데 대한민국 증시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받게 되지 않을까요, 내일이요?
저는요, 사실은 오늘 약간 이제 참 단기 고점 스탠스가 아니냐라는 어떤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아침에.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이렇게 흐름을 이렇게 지켜보니까 외국인들 흐름, 현선물 동향 다 이렇게 환율의 흐름을 봤을 때요. 생각보다 우리 시장이요, 이렇게 약하지 않은 거예요. 이제 이유를 여기까지 찾아보자면 얼마 전에 나왔던 저는 예상을 솔직히 못했는데 금리 인하가 굉장히 시장에 가져다 준 선물이 아닌가. 그리고 추가 금리 인하 이야기도 어떤 나오고 있다. 우리 현 정부가 이번 정부에 들어와서는 사실 금리 부분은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 정부가 가장 예민하게 보고 있는 게 바로 부동산 대책이거든요. 금리 인하를 함으로써 사실 부동산의 자금이 쏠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런 결정을 내렸다는 것은요. 약간 정부에서 시장을 어떻게 좀 약간 끌어올리겠다, 어떤 이런 저는 이렇게 뉘앙스로 들리거든요. 그런 면에서 또 한 번의 어떤 추가 금리가 된다면 그 좀 편성, 추가 예산까지 편성되고 하게 되면 시장은 좀 생각보다, 제 생각했던 것보다 예상보다 좀 더 일찍 좀 호재가 좀 오는 것이 아닐까. 원래 이제 11월 달이면 MSCI 편입 이제 마지막 이 중국의 A주들 편입 마지막 이제 스케줄이 있긴 한데요. 사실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보려고 했는데 그 전에 이미 시장이 약간 이런 이렇게 선물을 좀 주면서 여기 좀 오히려 좀 기대감을 좀 갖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럼 금리 얘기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저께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려서 대한민국 기준금리는 1.25%잖아요. 근데 지금 미국 기준금리 밴드 상단이 지금 2%입니다. 그래서 미국 금리랑 현재 한국 기준금리 차이가 0.75%인데 이번 달 말에 FOMC 회의가 있어요.
네. 네.
FOMC에서 금리를 만약에 안 내리면은 금리 차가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좀 부담을 느낄 수 있는데 FOMC 전망도 좀 해주시고 이번 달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외국인 수급이 어떻게 전개될지까지 추정을 해주시면은 시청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사실은요, 우리 같은 신흥국 시장에 있어서 사실 금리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 우리 시장에 이제 외국인들이요, 자금의 성격을 좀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시장은요, 전 세계 시장으로 이렇게 봤을 때 블루칩이 아니에요. 어떻게 약간 옐로우칩 정도의, 어떻게 보면 뭐 코스닥, 우리나라로 말하면 코스닥 정도의 시장인데 우리 시장에 들어오는 외국인들 자금의 성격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국부펀드들이 각 나라의 국부펀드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자금이 좀 잠겨져 있는 자금들도 있지만 사실은 좀 스마트 money의 성격이 강해요. 스마트 money 성격이라는 건 어떤 이제 단기 이익을 추구하는 이런 hot money성 자금들이 우리 시장에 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이 자금을 포지션을 보면 이 hot money들은, smart money들은요, 금리에 그렇게 예민하지 않습니다. 우리 시장이 금리를 보고 들어오지 않아요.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어떤 금리, 어떤 예금에서 어떤 좀 이자를 얻어보겠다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떤 hot money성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환율이에요. 근데 환율 부분이 조금 우호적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밴드가 저는 좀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어떤 이 여지도 만들어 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FOMC 회의에서 아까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이야기했는데 파월이요. 점점 좀 아까 시진핑을 닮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요리조리 이렇게 중요한 것은 빼고 뺄 건 빼고 자기가 취할 것만 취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트럼프를 향해서. 그러니까 뭐냐면 이번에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다르게 매월 국채를 매입한다는 이 소식을 전 들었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시장을 이거는 바로 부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동성 공급하는데 금리를 내려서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국채를 계속 매달 매입을 하겠다는 거예요. 좀 다른 방향으로. 어쨌든 이것은 유동성 공급이고 하고 시장을 부양시키겠다는 건데 트럼프가 바로 원하는 금리 인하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조금 틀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FOMC에서 굳이 금리 인하를 내리지 않아도 될 만큼 어떤 시장 부양의 카드를 내놨기 때문에 굳이 금리 인하를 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금리 인하 하지 않아서 우리랑 이제 격차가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시장의 외국인들 성격은 좀 스마트 money 성격이 강하니까 그 역시도 그냥 우리가 좀 그렇게 개의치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김우신 파트너에게 좀 질문할게요. 지금 코스피의 상승 흐름 좀 인상적이긴 한데 사실은 주당 순이익에 대한 어떤 추정치의 증가 흐름이 수반되지 않은 상승 흐름은 사실은 제약이 있잖아요. 제한이 있는데 지금 현재 코스피 지수 뭐 PER이 11배니까 이거 PER 11배 수준에서는 좀 valuation상 부담이 된다. 그래서 2100포인트를 넘기기가 쉽지 않다는 의견들이 있어요. 김병전 파트너도 그런 의견을 제시했고 김우신 파트너는 코스피 상단 4분기 상단 어떻게 설정해야 되고 어떤 업종에 접근해야 초과 수익을 달성할 수 있을지 뭐 프리하게 좀 본인의 의견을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익이 고정돼 있다라면 지금 그 논리가 맞죠.
네, 그러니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이익이 그대로 고정이 돼 있는 상태라면은 현재 이제 고정돼 있는 그러한 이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수 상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상당히 좀 제한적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은 뭐 나름대로 일리 있고 논리적인 그런 부분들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만, 기업이라는 것이 뭐 이익이 고정돼 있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이 경영 환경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급박하게 변할지에 대해서는 뭐 누구도 쉽게 예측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죠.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익에 대한 전망치가 전부 어두운 전망치를 내놓을 수밖에 없는 흐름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각국, 뭐 앞서서도 우리 전문가, 우리 대표님들 두 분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각국이 지금 각 나라들, 선진국을 포함해서 각 나라들이 지금 정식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이 경기 부양이라는 거에 방점을 딱 찍고 있단 말이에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유럽연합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 경기 부양이라는 쪽에 방점을 딱 찍고서 정책적인 부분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흐름들이 나온다라면은 지금보다 더 악화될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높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전망되고 있는 이 이익의 추정치 이런 부분들은 아마도 저점을 이미 통과했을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12월까지의 코스피 지수를 제가 한번 예측을 좀 나름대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예측이 맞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한 2200선까지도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라고 저는 판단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런 예측이 맞아서 진짜 2200선까지 12월 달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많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만에 하나라도 제 예측이 좀 별로 좀 잘 맞지 않았다 하더라도 저를 너무 질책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하고 있는 거고, 단순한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의 정책적이 경기 부양 쪽에, 침체를 막는 쪽에 지금 집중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시장에 약간의 정책적인 변화 있었던 거, 우리 이 거래소 시장에 약간의 정책적인 변화가 있었던 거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마 거의 모르실 것 같아요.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오늘 사실 옵션 만기 날이었었습니다. 어이? 무슨 얘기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옵션 만기는 지난주에 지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옵션 만기였었어요. 왜 오늘 옵션 만기였냐면요. 9월 마지막 주부터 위클리 옵션이라는 새로운 상품이 생겼는데, 사실 이제 9월 마지막에 위클리 옵션 생기고 10월 첫 주 지나고 오늘 이제 10월 중순으로 다가가는데, 첫 번째 나왔던 주간과 두 번째 나왔던 주간에서는 시장에서 이렇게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거래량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옵션 만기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정도의 수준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원래 있는 옵션 만기가 진행이 됐었고, 오늘은 보니까 이 위클리 옵션의 오늘 거래량이 콜옵션 등가격 같은 경우에는 24,000계약 오늘 하루에, 풋옵션 등가격 같은 경우에도 5만 계약 거래가 됐어요.
이 지금 미니 옵션 거래량이 뭐 10,000계약을 넘기기 어려운 시점인데, 지금 위클리 옵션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은 시장에 이제는 매주 목요일마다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오늘 보게 되면 코스피 지수가 오늘 좀 밀렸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200 지수가 코스피 지수와 같이 이제 대표적으로 보는 지수인데 오늘 코스피 200 지수가 275.57에 마감이 됐어요. 근데 동시호가 들어가기 직전에 지수를 보게 되면 274.9 정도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275포인트라고 하는 이 자리는 옵션과 관련돼 있는 어떤 이해관계가 있는 프로그램 내지는 어떤 기관 외국인들의 그런 동향들이 지금 이해관계에 설켜 있는 그런 지수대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지수대 오늘 묶어놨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증시, 아시아 증시, 한국 증시 전반적으로 소강 상태에 들어가 있는 그냥 기간 조정하는 그런 가운데에서 그 작은 내에서도 이 옵션 만기와 관련돼 있는 그런 흐름들이 오늘 시장을 좀 지배했다는 것을 염두에 둔다면 앞으로 이 위클리 옵션 상당히 여러분들 좀 관심 있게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품이다 이렇게 생각이 좀 되고요. 기회가 되는 대로 제가 이 위클리 옵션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은 국내에서는 지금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는 그런 부분들이니까요. 앞으로 차차 또 자세히 또 관련된 이야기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금융당국에서 이제 바이오주 투자를 좀 주의해야 된다라는 어떤 이야기를 해서요. 그래서 이제 바이오주 투자 심리가 살짝 냉각됐는데 사실은 대한민국 증시의 허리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인데 사실 금융당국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부실한 바이오주인데 약간 좀 미래 청사진을 과장해서 부풀려 갖고 마치 강 너머의 이상이 되게 아름다운 것처럼 포장해서 인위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들 조심하라는 얘기지 대한민국 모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이 후지다고 얘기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금융당국의 이 스탠스 왜 나왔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김병전 파트너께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코스닥 이제 투심이 좀 위축되지 않을까 이제 걱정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볼 때 이제 두 가지 관점으로 이제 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바이오 시밀러하고, 그러니까 복제약이라고 그러죠. 복제약하고 이제 신약 개발. 그래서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복제약 쪽은 오히려 이제 호재가 좀 될 수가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대개 이제 복제약 같은 경우는 실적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신약 개발 같은 경우는 좀 위축이 될 수가 있어요. 대다수가 보면은 신약 개발 과정에서 이제 사실은 뭐 실적이 당장 나오는 그런 회사들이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까, 금융당국에서. 그걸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특히 이제 신약 개발 같은 경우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상대적으로 이제 시밀러보다는 상대적으로 이제 리스크가 좀 상당히 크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건 왜 그런가 하면 신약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또 이제 투자 금액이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연구 기간도 좀 상당히 이제 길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임상에 대한 리스크도 좀 상당히 크죠. 뭐 성공하면 좋겠지만 우리 이번에 사례도 보시면은 뭐 티슈진이라든지 또 뭐였죠? 최근에 얼마 전에 헬릭스믹스 뭐 이런 종목들, 임상에 대한 리스크가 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아마 금융당국에서 또 강조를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미약품 또 예를 또 아니 들 수가 없거든요. 뭐 기술 이전을 해가지고 라이센스 아웃까지는 좋았는데, 그것이 이제 계약에서 또 해지가 맞나요? 계약이 또 해지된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많은 이제 투자자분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뭐 속출하고, 이 속출하는 이유가 물론 이제 주가의 변동성 때문에 그렇겠죠. 뭐 심지어 뭐 요즘 뭐 플러스 마이너스 상하한가가 이제 30% 아니에요? 그래서 뭐 점 하한가가 나오니까 뭐 점 하한가 두 방이면 그냥 반토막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어려운 점이 있고, 물론 이제 반대적인 게 우리가 경우를 또 생각하면 무조건 이제 부정적으로 이제 생각할 수만은 없습니다. 이 바이오 산업의 어떤 성장성, 뭐 정부 사실은 뭐 정책주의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정부 정책주의인데 또 금융당국에서 또 제재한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제 앞뒤가 좀 논리가 좀 안 맞는 이제 그런 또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바이오 산업은 그 주가의 이제 본질 가치가 상당히 이제 높이 평가가 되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할 소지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불확실성도 크기 때문에 위험도 존재를 합니다. 그러나 제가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금융당국이 뭐 제재한다는 이런 내용은 바이오 산업 성장 자체를 막는 것이 아니고 제가 봐서는 뭐 이상매매라든지 뭐 허위 사실을 유포한다든지 뭐 이런 걸 이제 모니터링하면서 일반 투자자들이 피해가 가지 않도록 뭐 즉각 조사에 착수한다는 뭐 그런 내용이 아니겠냐라고 이제 생각되어지는데, 이러한 내용 자체가 오히려 이제 투자 심리를 위축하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지 않을까, 뭐 그런 뭐 생각도 할 수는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보시면은 신약 개발 관련주들 뭐 메디톡스라든지 신라젠, 헬릭스믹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약세였고요. 상대적으로 이제 바이오 시밀러 쪽, 셀트리온이라든지 삼바 이런 쪽은 또 상대적으로 상당히 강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박윤진 파트너에게 좀 질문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약바이오주 옥석을 가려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뭐 펀더멘탈 긍정적인 제약바이오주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
펀더멘털이 어쨌든 지금 실적이 우리 시장에서 나온다면 정말 제약회사들 있죠. 제약회사들 내지는 아니면 바이오 쪽인 similar 쪽이 될 겁니다. 아까 저는 이제 방금 우리 김 대표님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사실은 이런 조치가 나온 것은 사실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어떤 조치지 아직은 그 너머의 어떤 다른 생각을 하지 마시고 투자자님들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어떤 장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해당 종목들을 가지고 이미 주주인 분들과 주주가 아닌 분들, 이제 향후에 주주가 될 수 있는 어떤 잠재 주주들에게는 이것이 어떤 보호장치가 되어서 굉장히 앞으로 좀 투자하는데 많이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현재 이미 주주 상황, 주주로 되어 있어서 지금 들고 있으신 분들은 약간 이렇게 되면 약간 좀 수급적으로 좀 어려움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옥석 가리기를 굳이 이제 따져서 해본다면 진짜 실적이 나올 수 있는 제약바이오 회사들 또는 바이오 안에서도 similar 뭐 이렇게 좀 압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잘 들었습니다. 김우신 파트너에게 마지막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현재 시점에서 이런 제약주, 이런 바이오주 정도면은 좀 멋진 수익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종목들이 있을까요?
아, 있죠.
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오늘 이 금융위원회 자본시장 조사단이 낸 이 보도 자료 중에서 핵심적으로 눈에 띄는 대목이 하나 있는데 제가 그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업의 본질 가치에 기반한 신중한 투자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맺었거든요. 주의사항의 그 결론을. 결국 이제 기업의 본질 가치에 기반한 신중한 투자 판단을 한다. 이것은 뭐겠습니까? 기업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실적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성 이런 부분들이죠. 제가 이 내용으로 봤을 때 딱 눈에 들어오는 종목들 딱 꼽는다면은 세 종목 내지는 네 종목 정도는 딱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이 삼성전자를 이어서 미래 먹거리로 지금 핵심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삼성의 주력 계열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동안엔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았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내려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는 삼성과 관련돼 있는 이슈 이런 부분들이 과거보다는 많이 지금 소멸돼가는 그런 과정이 전개가 되고 있죠. 그러면 저는 뭐 우리 자주 지인들과 또 많은 투자자분들을 만났을 때 바이오 어떤 게 좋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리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제2의 삼성전자처럼 우리 시장에 큰 획을 한번 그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자주 드리거든요. 물론 이제 먼 미래의 이야기겠죠. 하지만 지금 이런 시점이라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그런 흐름들은 전반적인 뭐 여러 가지 외부적, 그 회사 내 외부적인 그런 이슈들, 이런 부분들이 점차 소멸돼가는 과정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지금 주가 뭐 34만 원대 정도 있는 주가인데요. 지금 저 주가에 있을 만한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 앞자리가 하나 바뀔 수도 있는 그런 회사다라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종목들은 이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종목들도 역시 눈여겨서 봐야 됩니다. 제가 이 바이오에 관련해서는 8월 달에 코스닥이 바닥을 찍을 때에도 바이오가 바닥 찍었고, 찍었을 때 바이오시밀러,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포함해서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우리가 지금 봐야 된다고 강조드렸던 사람입니다. 여전히 지금도 그렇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셀트리온이 생산한 바이오시밀러 의약품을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매출이 일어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결국엔 전 세계에다가 이제 공급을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실적 성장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실적 성장에 같이 맞물릴 수밖에 없다. 특히나 바이오의 기업의 본질 가치에 기반한 신중한 투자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금융당국이 유의를 줬다라면 더더욱 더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죠. 이 바이오와 관련돼 있는 기업들은 어쩔 수 없이 약간의 고평가 논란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실적이 나오고 있는 이런 기업들은 상당히 잘 봐야 되고요. 중소형주 중에서 하나 바이오를 꼽아드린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종목도 여러분들은 한번 관심 있게 잘 보시는 그런 종목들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 역시도 중소형 제약 바이오사 중에서는 바이오시밀러와 관련돼서 지금 순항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주고 있는 흐름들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알테오젠도 지속적으로 어떤 시장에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